Art story.
우리 가족 등산을 하고 있어요. 이게 등산인지 걷는 건지 모르겠지만요.
다시
된장을 마실 거예요.
된장약.
한잔 하실래요?
일 킬로미터 정도 들어오면 피크에서 이렇게 왼쪽에 휴식 공간이 있고 공원 같은 게 하나 있네요.
선선하게 쉬다 가는 거죠. 근데 우리 아이들은 어디로 갔을까요? 왼쪽, 오른쪽?
그냥 무조건 직진. 저기 있네.
아, 있어? 귀여워. 안녕.
어, 저 할아버지.
그래? 왜 저래?
어?
뭐 살라고? 뭐 사라는 거야?
뭐야?
사탕? 여신가 봐.
뭐야? In North
어?
I don't know what this is.
깨알 등산. 그래도 그늘이 있어서 되게 시원하네.
음. 내 걸로 찍어볼까?
이렇게 있어서
여기는 홍콩 피크에 있는, 잘 안 보이네. 모닝 트레일이라는 곳입니다.
그래도 한참 남았네요. 나비 노란 나비. 노란 나비.
짜임에서 나비도 간다, 야. 응?
여기 노란 아싸 노란 나비 한 마리가 오빠한테 잡는데
여러분, 구독해주세요, 제발.
구독, 구독 제발 눌러주세요.
응? 저거,
더 이상 미치기 싫어요. 노란 나비야 날아봐. 어. 하늘 높이.
아, 이분이 사실은 술 한잔 하셨어요, <laughs> 지금 좀 전에.
진짜네. 근데 다 빠졌어 아직.
숨었다. 애들은 안 보이고.
여기가 아침에, 어, 이렇게 걸어서 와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아주 나무 사이로,
남편도 유튜버에 힘들어요. 애들 벌써 갔네? 후. 이렇게 팔도 흔들고, 이렇게 팔뚝살이 빠지네. 팔뚝살이 어마어마하죠?
자, 어린이들 가시네.
타잔이 나올 것 같아. 빨리 떠나자.
쭉 걸어오다 보면, 음, 쭉 걸어오다 보면 어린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도 있어요. 그래서 중간에, 어, 어린이들이 좀 힘들어하거나 쉬고 싶어? 도마뱀 있네?
어머, 색깔 봐.
응.
어머!
보이세요? 저 구멍에? 여기?
어머야. 확대해봐. 어머! 너무 무섭게 생겼어. 뱀 같아.
줌이 안 되는데?
음, 괜찮아.
아, 이렇게구나.
파란색이야.
안녕. 아,
음. 애들 보여줘야겠다.
이렇게도 있고,
이렇게 된 거야.
자, 저런 것도 보실 수 있어요.
언제 봤대?
어? 또, 저 유튜버잖아요. <laughs>
잡지식 티비 깨.